김종대 의원이 SNS에 귀순한 북한 병사는 사경을 헤매는 동안 기생충의 분변, 위장의 옥수수까지 공개돼 인격의 테러를 당했다, 이렇게 비판했죠. 여기에 대해서 주치의인 이국종 교수는 인격 테러라는 비판은 견디기 힘들다, 이런 입장을 또 밝히고 있어요. 오늘 하루 종일 논란인데 정의당의 김종대 의원 직접 목소리 들어봅니다. 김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확인하는 겸 해서 인격 테러라고 주장하신 이유는요?
우선 이 문제 참 여러 가지 억측과 오해가 많은데, 그 인격 테러라는 표현을 썼을 때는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국종 교수라고 지칭하지 아니하고 우리는이라는 그 표현을 썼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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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그 병사의 몸의 어떤 결함이나 질병 문제를 가지고 언론이 이제 선정적인 보도가 나왔고요.
예. 예.
또 이 군 당국에서 과도하게 개입해가지고 의사는 나는 환자를 치료하는 사람일 뿐이라 그러는데 기자회견장으로 나갔고요.
예.
또 병원에서도 상당히 이런 어떤 문제들을 처리하기가 곤혹스러워하는, 이게 다 어우러져서 된 것이 그동안의 며칠간의 상황인데, 제가 마치 이국종 교수를 공격한 것으로 언론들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아하. 예.
그런데 17일자에 제가 페북에 올린 글을 보면 오히려 이국종 교수의 입장을 대변하는 취지로 사람들이 읽혀진다 그러지, 이걸 공격하기 위한 글로는 읽혀지진 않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런데 마침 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공격받은 것으로 생각하시고 입장을 밝히자 제가 오늘 아침에 재차 두 번째 입장을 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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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존경받고 훌륭한 의사에다가 환자 치료까지도 일어난 걸 축하할 일인데, 그 이후 과정에서 그 환자의 어떤 이번에 총상과 전혀 무관한 이런 어떤 그 이전에 갖고 있었던 질병에 대해서 외부로 나가게 된 것은 저로서는 침묵을 지킬 수 없었다.
예. 예. 그러니까 비판하신 거 아닌가요, 그렇게?
예, 그러니까 그건 두 번째 이제 그렇게 분명히 한 겁니다.
예. 예.
첫 번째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이제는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저로서도 입장을 밝히지 않을 수가 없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김종대 의원께서는 이국종 교수께서 의료법 위반 논란 소지가 있는 정도로 그 총상과 무관한 정보들을 공개한 것은 잘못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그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 예.
사실은 그 병사의 이전에 있었던 내용들은 목숨을 부지할 만한 어떤 질병들이 아니었어요.
예.
생명을 좌우할 게 아니라 이번에 그 병사에게 국민들이 알고 싶은 것은 총상을 입은 환자가 지금 이 총상으로 인해 가지고 생명의 불꽃이 꺼지느냐 마느냐 이런 문제였지.
예. 예, 예.
예, 이 총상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과거의 문제를 끄집어낸다.
예.
이것은 이번에 어떤 사건의 본질과 좀 무관하고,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박인숙 바른정당 최고위원은 북한 기생충 문제는 중요한 보건의료 아젠다인데 이걸 말한 이국종 교수가 인권을 말살했다고 말하는 건 좀 무식하고 왜곡된 생각이다 이렇게 지적했어요. 이건 어떻게 보세요?
아니, 우리 사회에 지금 뭐 암이 문제가 됐다고 해서 그러면 암에 걸린 특정 환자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 암 환자 한 명을 가지고 이렇게 빗대서 사회 전체 문제 암을 얘기한다면은 그건 상당한 인권 유린이 되겠죠.
예.
의료법 위반이고요.
예. 예.
그런데 이 북한 병사가 지금 저기 총상을 당해서 이 생명을 구해내야 되는 위급한 상황에서 우리가 북한 기생충 문제가 돌연 끼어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그 부작용은 뭐냐 하면은 상당히 그 북한에 대한 혐오 내지는 공포의 감정이 확산이 됐다는 겁니다.
예.
제가 오늘 어떤 분을 만나니까 이제 탈북자들하고 참 식사하면 찜찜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하하, 예.
그러니까 우리 지금 2만 명이 넘는 탈북자들의 인권에도 이것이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예, 예.
그다음에 북한의 그 질병이 그렇게 문제라면, 아니 우리 이제 진보 정당에서는 북한의 의료 지원, 인도주의 지원을 계속 하자고 했던 정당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작년에 5차 핵실험 나고 백신 의료 지원 다 끊어버렸어요.
예, 예.
그다음에 영양 그 상태를 좀 개선하자고 해도 이것 갖고도 보수 정당에서 반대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또 일각에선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비판에도 시기와 방법이 있다. 지금은 이국종 교수를 비판할 때가 아니라 응원할 때 아니냐. 이런 누리꾼들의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예, 처음에 분명히 첫 번째 이 논란이 시작된 17일 날 제 글 어디를 봐도 이국종 교수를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다 같이 성찰하자는 취지였어요.
예. 예.
근데 이것이 오해를 불러일으키면서 결국은 이국종 교수와 제가 언론을 통해 가지고 논쟁을 이렇게 하는 형국이 됐습니다.
예.
이건 제가 전혀 원하던 바가 아니고, 또 사태가 수습이 되면 제가 한번 직접 찾아뵙고 불필요한 어떤 여러 가지 오해가 증폭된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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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건 제가 이국종 교수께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러나 오늘 오전에 새로 올리신 글에서 아무튼 이국종 교수의 그런 발표에 대해서는 분명히 비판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신 건 맞잖아요.
아니 그 입장은 안 밝힐 수가 없었죠. 어제 그 이국종 교수가 이제 저를 향해서 입장을 내셨기 때문에 저로서 더 침묵을 하게 되면은 책임 있는 정치인도 아니고 제 원래 생각은 이거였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이렇게 입장을 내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또 논란이 커지게 된 거에 대해서는 이국종 교수한테 뭐 사과하실 의향이 있으세요?
일단은 이런 문제 때문에 환자 치료에 전념하지 못했다면 그것은 제가 상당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소모적인 논란이 벌어진 데 대해서도 이국종 교수가 꿋꿋하게 의료에 전념하실 수 있도록 용기를 내시라.
예.
다음번에 어느 정도 좀 우리 마음도 회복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 차후에 좀 더 성찰적인 자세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문제를 논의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기생충 등등을 공개한 것에 대해서는 의견은 좀 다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종대 의원은 분명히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하시는 거고, 필요하다. 북한의 어떤 의료 상태 같은 것을 암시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필요한 정보다. 이런 의견도 있을 수는 있겠죠?
그걸 이제 알 권리 차원, 북한에 대한 그 어떤 우리 그 지식의 문제로 접근을 하는데 그보다 상위 개념은 인간의 존엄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알 권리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인간의 존엄과 그 자존감을 지킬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것이다.
예. 예, 예.
이것이 환자 보호다.
예.
예, 이게 법의 정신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알겠습니다. 김종대 의원의 의견은 분명히 밝혀주셨고, 이제 판단은 우리 또 청취자분들이 <laughs> 내리시겠죠. 오늘 유엔사 발표는 어떻게 보셨어요?
유엔사가 그 정전협정 위반에 대해서 증거물과 함께 공개하고 앞으로 그 북한에 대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는 입장은 매우 타당하고 잘된 발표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우리가 우리 정부 차원에서 후속 조치를 해야 할 것들은 뭐가 있습니까?
일단 우리 정부가 빨리 대북 성명을 발표하고 지금 평창올림픽도 채 넉 달이 남지 않은 상황에서 한반도의 긴장 완화 위기관리 또 이와 같은 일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 북한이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라.
예. 예. 네.
이렇게 빨리 좀 입장을 대내외 과시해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난 13일 북한군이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JSA를 통해서 귀순하는 병사를 추적하다가 군사분계선을 넘은 것으로 확인되면서 북한이 정전협정을 위반한 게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북한에 대해서 무슨 제재할 수단이 우리나 유엔군에 없다는 그런 겁니다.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정의당 김종대 의원을 전화로 연결해서 관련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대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북한에 대한 제재 수단 문제를 비롯해서 JSA 이번에 그 귀순 병사 문제 좀 논의를 했으면 좋겠는데 마침 오늘 뭐 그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의원님 성함하고 이국종 교수 성함이 실검에 하도 올라 있어서 궁금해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것만 잠깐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갔으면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 애초에 이제 그 의원님이 지적하신 거는 이국종 교수가 귀순 병사의 상태와 관련해서 뭐 기생충 얘기를 비롯해서 당장 총상과 무관한 것을 공개한 것이 의료법 위반이다 이렇게 지적하신 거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예.
예, 그런 우려가 크다고 이야기했죠. 예.
예, 예. 그런데 그 이국종 교수는 또 그런 의료법 위반이 그 인권 환자의 인권을 침해하는 거다라고 그 지적하신 데 대해서 가장 중요한 환자의 인권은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거다 이런 대답을 하셨는데 조금 약간 그 직접적인 대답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제가 오늘 이국종 교수님께서 이제 기자회견하는 거를 다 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15일 날도 기자회견을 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두 번의 기자회견을 보면서 참담한 마음이 이 교수께서 굉장히 어려운 입장에 지금 처해 계시고 또 기자회견도 본인의 의지로 한 것이 아니라 국가기관, 특히 군인인 것 같아요.
네,
국방부와 병원 측의 어떤 의도에 의해 가지고 마지못해 기자회견을 하는 이런 심경을 토로하셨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기자회견은 없다.
네, 네,
이런 말씀까지 하신 걸 봤을 때 저도 뭐 마음에 약간의 상처를 드린 점에 대해서는 정말 유감스럽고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다만 제 문제가 아니라 여러 기관의 간섭을 받으면서 아주 어렵게 그 환자 치료에 임하셨구나 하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네, 예. 그 지금 말씀하신 기자회견이 군으로 추정되거나 또는 뭐 그 국방부로 추정되는 쪽 그리고 병원의 압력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기자회견이 치러진 걸로 보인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말씀하신 근거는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일단 오늘 기자회견에서도 구체적으로 지적하신 게 합동참모회의와 합동참모본부죠.
네, 네, 네네,
우리 합참을 얘기하는 겁니다. 모든 기자회견 내용에 대해서 협의했다는 말씀을 하셨고요.
예, 예,
또 그 첫 번째 기자회견 당시에 밝혀진 사실은 군 그 정보기관, 아마도 기무사입니다.
네,
또 국정원 요원 이렇게 해가지고 수술실에까지 들어간 걸로 돼 있고요.
예,
예, 여기는 뭐 절대 의사 외에는 들어갈 수 없는 성역임에도 불구하고 들어갔고, 그 다음에 최근에 그 정보기관 요원들의 환자 접촉이 추가 감염의 우려까지 있기 때문에 병원 측에서 항의하는 일까지 벌어졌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사정을 봤을 때 본인은 환자 치료에 전념을 하고자 하는데 어떤 국가기관의 과도한 간섭, 그 다음에 언론의 지나친 관심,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본인이 어려움을 여러 번 얘기하셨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랬을 때 이 기자회견마저도 이제는 더 이상 기자회견을 할 수가 없고 환자 상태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봤을 때 정말로 외부의 어떤 그 영향력이 세긴 셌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국종 교수가 그 병사 북한 귀순한 병사의 여러 가지 그 의료 상태에 대해서 건강 상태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이국종 교수 본인의 의지가 아니라 결국은 압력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얘기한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뭐 압력이란 표현을 쓰지 않고 강한 요구가 있었다고 저는 말을 조금 정제해서 하고자 합니다.
네. 예.
첫날 13일이죠. 수술을 할 당시에 분명히 환자가 위독한 상황이었는데 14일 날 송영무 국방장관이 환자 생명에 지장 없다.
네.
이렇게 국방위에서 아주 단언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15일 날 이국종 교수가 이걸 반박합니다.
네.
그 무슨 소리냐. 아직도 위중하다. 그러면서 당시 수술실에 군 정보기관 요원도 있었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모든 건 병원 측이 판단하고 의사의 소견이 중심이 돼야 되는데 그 부정확한 정보가 장관한테 보고되고 이거를 국방위에서 답변함으로써 상당히 많은 혼란이 초래됐습니다.
네. 네. 물론이죠. 네.
그러면서 기자회견 내용도 합참에서 다 점검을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모든 것을 상의해서 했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그렇다면 병원이 중심이 되고 의사가 주도해야 될 국면을 왜 국가가 주도하느냐는 것이죠.
예. 네.
예, 이러면서 급기야는 이제 제 문제까지도 파급이 됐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뭐 책임을 전가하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애초부터 저의 지적사항은 이 세 가지였어요.
예.
국가기관의 간섭, 그다음에 언론의 선정적 보도, 세 번째는 병원 측의 기자회견.
네.
이 세 가지를 저는 다 얘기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그런 의혹을 제기하시면 또 국방위에 계시니까 이거는 국방위를 통해서라도 국회 국방위를 통해서라도 의혹을 좀 규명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귀순 당시에 영상 공개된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뭐 이 귀순한 병사 성이 오씨라고 그러고 25살이라는 것까지 이제 오늘 밝혀졌는데 차를 몰고 미친 듯이 판문점을 향해서 달리더라고요. 길도 굉장히 잘 알고요. 그래서 뭐 운전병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혹시 이 병사의 신상에 대해서 직급이란 신상에 대해서 보고를 받으셨거나 확인된 건 있습니까?
네. 아닙니다. 언론에 발표된 것 이상으로는 저희가 아직 그 보고를 받은 적이 없고요.
예.
또 그런 보고 자체도 바람직스럽지가 않습니다. 신상은 긴밀로 보호해야지.
네.
지금에 와가지고 이런 것들이 언론에 노출되는 것도 사실 이것도 큰 문제입니다.
네.
그리고 귀순자들은 다 신변보호를 하게 돼 있어요.
물론이죠. 예.
예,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지금 다 벌어지는 일입니다. 뭐 병원 측의 기자회견, 또 신상의 일부 노출, 이런 것들은 정말 이거 심각한 게 아무런 본인의 어떤 이해나 동의 과정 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젠 좀 자제할 때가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네. 자, 그런데 이 영상 문제로 넘어가세요. CCTV 영상에 대해서 처음에는 그 군 쪽에서 우리 군 쪽에서 얘기가 이 병사가 쓰러진 위치가 CCTV 사각지대라서 찾기도 어렵다. 뭐 별도의 열상 감시 장비로 찾느라 오래 걸렸다. 이런 해명을 하고 그러는데 덜렁 오늘 찍힌 거 보니까 아주 뭐 중심이 잘 잡혀가지고 잘 찍혔던데요. 이거는 좀 군이 뭐 숨기려고 한 건지 뭘 몰랐든지 좀 의심이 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예.
병사 위치를 몰랐죠.
예.
당시에 근무자들이 CCTV 보고 감시하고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
네.
현장을 직시하고 있었지 CCTV는 이건 나중 문제입니다.
네.
그 다음에 당시에 그 상황이 벌어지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그 귀순병사 수색하는 건 다음 문제고 교전이 지금 당장 벌어질 수 있는 위급한 상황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주 경계를 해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비상을 발령해서 증원 병력이 오게 되면 병력 통제를 해야 되고요.
네.
예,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귀순자 위치를 찾아야 되는 게 한꺼번에 다 순식간에 동시에 겹친 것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즉시 발견을 못하고 숲속이니까 열상감시 장비, 그 TOD 장비라고 있어요.
네.
이것까지 동원을 해서 찾아내고 그 다음에 사주 경계를 하면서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당연히 걸리겠고요.
예.
네, 이런 면까지 종합했을 때 저는 작전은 적절했다.
그렇게 보시는 건가요?
매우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기민하게 사태를 수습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유엔사에서도 그 우리 측의 그 대응이 적절했다라는 평가를 내렸더라고요.
네.
예. 근데 지금 그 이 소위 말하는 영웅담 문제, 뭐 그 권영완 중령이 심지어는 권영완 중령이 직접 뭐 포복을 해서 가서 병사를 데리고 왔다 이런 엉뚱한 소리도 돌고 막 그랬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군사 전문가 입장에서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제가 듣기로는 JS 대대장이면은 귀순병사 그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벌어질 수 있는 교전이라든지 이런 상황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 지휘권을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아, 예. 자, 중사 2명을 데리고 대대장이 포복을 하고 구출해왔다.
네.
이 내용은 어디서 돈 이야기가 아니라 국회 국방위에서 송영무 국방장관이 직접 보고한 내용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군 당국의 판단이니까 안 믿을 도리가 없었죠.
네.
그래서 저도 그 말을 그대로 믿고 언론에다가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대대장의 위치가 어디냐 하는 것은 이제는 결과로 말할 때다. 사실 대대장이 군인 정신도 투철하지만은 무엇보다도 JSA 상황을 너무 잘하는 장교예요.
네.
예전에 위관급으로도 근무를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상황 수습의 어떤 판단력이 뛰어나다면 그건 현장 지휘관이 판단을 하는 겁니다.
예.
내가 이 방법을 택하겠다, 저 방법을 택하겠다. 그런데 작전의 상황을 모르는 어떤 그 외부에서 이게 적절했다 아니다 평가를 하는 건 부적절하고요.
네.
그다음에 작전은 결과로서 말하는 건데 성공이었거든요.
네.
그렇다면 저는 이 대대장과 그 구출해온 중사들은 영웅이 돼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뭐 다른 말씀 좀 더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사안 진행되면서 다시 한번 좀 요청드려서 여쭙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